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전주갑 국회의원 김윤덕입니다. 2020년 선배시민 정책대회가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대회를 준비해 주신 저출생 인구절벽 대응 국회포럼 대표이신 남인순 의원님, 박강원 의원님, 양금희 의원님과 한국노인종합복지관협회 박노숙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선배시민은 삶의 지혜와 풍부한 경험을 가진 우리 사회의 뿌리입니다. 스스로 돌봄의 대상이 되는 것을 거부하고 시대의 주인으로 대한민국 공동체에 적극 참여한다는 선배님들의 선언에 후배 시민 김윤덕은 힘찬 응원의 박수를 드립니다. 대한민국 공동체를 디자인한다. 선배 시민 여러분, 화이팅!